일 경기 일 쿼터.
와, 성근이 오니까 속공이 되네.
형! 죄송해요, 못 찍었어요.
아, 이거 원모 패스가 좋은 거지.
게임볼.
그냥 이걸로 해야 되겠다.
음, 아.
안 올라왔어. 게임볼이야.
아, 아, 저 트윈타워. 아. 와. 와, 둘이 호흡이 되네. 마지막 경기에 되네.
재현이 형 왜 태하 형한테 뭐라 그러세요?
제가 옷 벗었다. <laughs>
이거 일 쿼터에 세현이 형 주고 이 쿼터에 나 줘요.
아깝다.
세현이 형 줘요. 세현이 형 주라고.
오! 와, 저걸 메이드. 와. 어.
오호! 이 원무형 수비 안 한다.
<laughs> 어, 동규 안 나왔다.
이게 왜 안 나지?
어, 수비.
어. 존이 아니야, 존이 아니야? <laughs> 와.
나이스 갱테이. 나이스 갱테이.
와. 아.
오, 남이 형이죠?
어, 우남.
아씨, 펜이 안 나와.
아. 와.
왜 은혁이 형 안 오시지?
맞네. 됐다. <laughs> 와.
일 점 차야?
와. 어? 아, 뭐, 쏜다. 나이스.
어, 아. 어, 오모 햄스 왔나 보다.
우리가 경쟁하는 팀이 이 팀인가?
저희요.
어, 저 팀 맞아, 저 팀 경쟁해. 아닌가? 오모 햄스 같은데 아닌가?
민열이 형이 경쟁 상대가 여기가 맞잖아. 저희는 경쟁 상대조차 안 되니까.
어, 아 맞네. <laughs> 우리 경쟁이 없지.
예? <laughs>
<laughs> 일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구나.
예? 아,
그거 입에서 나는 소린데. <laughs> 아, 오늘 안 좋네.
저도 오늘 안 들어가요.
평균에 회귀할 거야, 들어갈 거야.
아, 태아 형은 그것도 없어. 아, 까비.
와, 돌고래. 아, 아, 잘 붙였다. 어? 저렇게 몰아놓고 쏜다. 자,
쓴 것 같은데.
와,
오호!
침착하게 잘 쏘셨다.
동점!
에?
십삼 대 십삼.
동점이에요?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?
어. 영준존, 아.